자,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 1000의 자리, 100의 자리, 10의 자리, 1의 자리 숫자를 각각 뭐 4, 3, 2, 1이라고 하자. 자, 를 만족시키는 네 자리 자연수를 작은 것부터 나열할 때 48번째 수를 구하라고 했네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야? 그러니까 지금 5개 숫자가 있고 네 자리 수를 만들 건데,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당연히 안 된다는 소리겠다, 그치? 아, 그러면은 요런 거네. 여기에는 1이 못 들어가고 2가 못 들어가고 3이 못 들어가고 4가 못 들어가요, 그치? 그럼 작은 수부터 나열을 할 건데, 자, 1000의 자리가 1인 경우 먼저 가봅시다. 그러면은 자, 요런 거죠. 전체 경우의 수는 이제 2, 3, 4, 5 가지고 노는 거니까 4, 3, 2 해서 4P3이다. 그쵸? 4P3. 그랬는데 이제 뭘 해야 돼요? 각 자리에 여기 원래 3이 들어가면 안 되고 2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, 그치? 그러면은 1000의 자리에 3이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요? 3이 여기 들어갔다 치면은 3 곱하기 2에서 6가지죠. 그리고 또 10의 자리에 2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입니까? 또 여기랑 여기니까 3 곱하기 2에서 6가지죠. 근데 공통인 게 3이랑 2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, 그치? 그럼 여기에는 4랑 5 두 개니까 두 개가 공통으로 겹치네요. 그러면 요 몇 개? 10개를 24개에서 빼주면은 총 14가지가 1000의 자리에 1이 오는 경우의 수다. 자, 그럼 두 번째, 1000의 자리에 2가 올 때, 그럼 여기 1이 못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3이 못 들어가는 거죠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일까요? 14가지겠죠? 똑같이 14가지. 자, 세 번째, 1000의 자리 3이 오고요. 그러면은 여기 2가 못 들어가고 여기 1이 못 들어가는 구조죠. 자, 그럼 요때도 마찬가지로 구조가 똑같네. 14가지죠. 구조가 완전 똑같잖아. 14가지. 일단 여기까지 카운팅한 게 42가지. 우리 여섯 번째 숫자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어차피 4는 뭐다, 그치? 그러니까 5로 갑자기 커질 거고, 그러면 이제 제일 작은 숫자가 1, 3, 4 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하나씩 이제 추적해 볼게요. 자, 처음에 당연히 제일 작은 게 여기 1 올 때, 그럼 이제 2, 3, 4 남았네요. 그쵸? 2, 3, 4. 그럼 여기 2는 못 오니까 3이고 2가 올 때 또 5, 1, 네, 3, 4. 그 다음에 5, 1, 4, 2, 5, 1, 4, 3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43번째, 44번째, 45번째, 46번째 해서 5, 1, 4, 3, 5, 1, 4, 3 왜 없지? 뭔가 놓친 게 있나? 자, 5, 1, 3, 2, 5, 1, 3, 4, 5, 1, 4, 2, 5, 1, 4, 3. 그럼 42번째. 그 다음에 자, 뭘 빼먹었지? 얘가 43번째, 44번째, 48번째 찾는 거네요. 자, 5, 1, 그러면 48, 46번째 줄. 자, 그러면 5, 1, 이제 3, 4 했으니까 2로 올라가야 되겠네. 5, 2, 1, 3, 5, 2, 1, 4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5, 2, 1, 4. 네, 정답은 4번입니다.